자, 어쨌든 2부 한번, 오늘 2부가 아니고요, 김춘례 트리 절벽 트리 한번 가볼게요. 자, 나가자. 나가! 이 재밌는 꿀잼 포인트를 놓쳐? 아니, 오늘 한번 이벤트 한번 보자. 자, 상인의 시작 한번 볼게요. 이게 다음날 11시에 이제 미션 완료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1단계 포인트 받고 2단계, 3단계. 어? 전직에서가 없다. 이게 이러면 잠깐만. 그 다음 수련서를 내가 깼지? 아니, 내가 잘못해가지고 이거를 받아가서 이거를 지금 쓰고 있어서 그래요. 이거 호선을 써서 그래. 아, 이거 시작부터 1차 전직 해야 되네. 아, 일단 퀘스트 좀 더 깨자. 이거 퀘스트 조금만 더 깨자. 아, 이거 잘못해가지고 진짜 큰일이네 이거. 오늘 1차 전직까지 해보자. 오늘 퀘스트 밀 때까지 슬슬 믿고. 야, 일단 1차 전직 이거 저 어디에서 스타트했죠? 내가 알고 이거 세우년데 이거? 내가 지금 조녀 아니잖아. 1녀잖아. 1녀면은 어디서 시작하지? 야메고로스님 샤라쿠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봐. 일단은 오늘은 1차 전직 한번 해봐. 10단계는 어려울 거 없잖아 지금. 아니 왜 이게 있잖아. 아니 중급자의 호선이 있는데 이게 안 된다고? 그래, 이거 쪼렙 현무부가 있어. 현무부가 씹사기야 여기서 지금. 아니 그 퀘스트를 깨야 돼. 뭐야, 여기 막혀있어? 아, 잠깐만. 아, 이거 거상장 좀 보자. 거상장, 야, 이거 뭐야. 본캐전직 여기 있구나. 샤라쿠 맞는데? 여기 뭐야? 여기 야카타 여기로 가야 돼? 아씨, 괜히 10만원 쓰네. 취향이신가봐요. 취향을 넘어서 그냥 이쁘지 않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고군수 작업장. 해? 왜 이게 없냐? 아니 이거 싸게 가는 방법 없어? 요술사령 가는 거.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초반 거상은 10원 한 푼, 10원 한 톨이라도 쌀 한 톨이라도 아까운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아니 근데 공중법이 있나? 그냥 일반, 아니 얘로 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 고조 유방으로? 그러니까 아니 이거 굳이 안 해놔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 가봐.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안정환입니다. 아니 나는 그니까 저 불알사를 샀어야 되냐 이거지. 2단계까지 너무 족밥이야. 아, 도파민 안 터지는데요. 좀 어렵길 바랬는데 다 한방이어가지고 솔까말. 여기가 문제지.
外面如何？
어디니? 어, 자가! 뭐야?
外面如何？
너무 쉬운데?
옛날에 이거 진짜 존내 어려웠는데. 야, 옛날에 이거 뭘로 깼지? 내 기억이 안 나네. 너무 쉬워졌다. 이거 나 옛날에 나도 이거 3일인가 걸렸어 이거. 아니 개흑차라고 어떻게, 아니지. 진각중남이 없는데 어떻게 개흑차가 있어. 아니라니까. 옛날에 진각중남 사냥을 하려고 이걸 깼는 건데. 옛날에 나도 이게 뭐 기궁이랑 뭘로 깨긴 했거든요. 아 맞아, 사두다. 이거 사두로 깼다. 맞네. 맞아, 이거 사두로 깼어. 잠깐만, 사두로 한번 해보자. 사두로는 아니에요. 섹시맨! 옛날 느낌으로 한번 해봐. 옛날에 음양사 있나요? 옛날에 음양사 있었나? 아 맞아, 파르파티 맞아. 그러니까 파르파티로 염라대왕을 먼저 했었어. 파르파티로 염라대왕 알을 캤어요. 그때 이제 700만원, 그때 파르파티가 한 500만 지전 정도 했어. 그거를 생시에서 일을 해서 벌어가지고 하는 게 저거였어. 루트였어. 사두의 지팡이 이게 6천만원이었는데 그때 3천만원인가 아마 그랬는데 어떻게 깼더라 이걸? 아니 진짜 옛날 있잖아. 진각중남 호선 나오기도 전에 개흑차 온라인 하던 시기거든요 이게. 이거 나도 존나 실패 많이 했었단 말이야 옛날에. 잠깐만. 야, 독! 옛날에 제갈공명이 있었어. 처음에 노가다를, 아닌데 파르파티 전에 사두지팡이를 어떻게 캤더라? 내 기억으로, 아 이것만 하고 옛날 또 추억 한번 팔아보자. 내 기억이 지금 났어. 여기가 이제 문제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기궁으로 막 팼어. 아니다, 이거 화염이 있어야 됐네. 아 그러네. 이거 금가락지 껴주고 해야 되네. 맞아, 항호라던가 이거 쐐기 찌르기가 있었어야 돼. 쐐기 찌르기나 아니면 금가락지에다가 그거 있잖아, 고급 황금 같은 거 껴줘가지고 했었어 옛날에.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오오오. 아 잠깐만. 좆됐다. 오! 오! 아 잠깐만! 제발! 아 좆됐다. 아씨. 이게 쉽지가 않네. 존내 빠르네. 아 이게 이게 빡세다니까 진짜. 이걸 옛날에 어떻게 했냐. 처음에 옛날에, 그러니까 진짜 옛날에 호선도 있기 전에 파르파티도 있기 전이야. 이게 파르파티도 나오기 전이야. 파르파티도 나오기 전에 어떻게 캐릭터 생성해? 그래서 한양에서 저거 해. 퀘스트랑 저기 그 할아버지 있죠. 그 누구였더라? 허준, 저 율곡 2인가? 그 이대감 있어요. 대감 형님. 여기 대감 형님 없어졌네. 이율복 형님하고 퀘스트 깨. 그 다음 어떻게 하냐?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무투장으로 가.
그래서 무투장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요. 이거 레벨업을 어떻게 했냐면 그때는 여기 인면무트 있어요. 여기다 여기다. 옛날에 여기 사람이 존나 많았어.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 인면무트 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했어. 인면무트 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했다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레벨업을 했었어. 여기에서 쩔 받아가지고 파티로 받아서 쩔 받아가지고 레벨업 했었어. 그렇게 해가지고 레벨업을 해. 저거 사두 인도맵이 아닌데 파르파티가 나중에 나오지 않았나? 그러면 사두로 무슨 노가다를 했더라 옛날에? 그래서 이 사두에다가 여기에다가 기마궁수 몇 마리를 해놔. 그 다음에 기마궁수를 해서 이때 이제 금가락지에 그 다음에 고급 항공을 껴줬어. 맞아. 아까 걔네를 그걸로 잡았어. 제갈공명, 순비연 뭐 이렇게 했을 거야. 그래서 아까 그 10단계를 하다가 10단계를 깨. 존나 어려워. 그것도 나도 한 3일 걸렸던 기억이 있어. 그래서 이제 저거를 하는 거예요. 1차 전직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청랑 어금니 캐는 거야. 순비연 이걸로 진짜 얄따가 그게 아이고 그거 진짜 기술이다. 그 올 때까지 딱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딱 걸고 왕 왕 왕 왕 왕 왕. 개흑차 온라인에서 산문, 무슨 산문인데 그 빨간 애가 누구였더라? 중독된 산문인가? 이거를 뭐라고 불렸는데? 이게 산문 잡아서 그때 어떻게 했냐? 검편으로 검편 기린 뽑을 돈 마련 검편 이렇게 해가지고 뭐 1000개 이렇게 해서 뭐 100개 뭐 이렇게 하고 뭐 999 이렇게 했었어 옛날에. 자, 일단은 어찌 됐든 옛날에 또 재현을 해봤는데 쉽지가 않네. 이렇게 하고 전직증서. 그렇지. 빨딱선 출래. 1차 전직 완료. 무도장 10단을. 그러니까 개빡셌어요. 우와, 야, 이런 거는 멋있다. 용 떨어지는 거 멋있는데? 슉 해갖고 두세 번 떨어지는 것 같은데? 봉황비조 끌고 다니면 <laughs> 잠수함인 욕이란 욕은 다 처먹어. 그땐 그랬지. 그땐 그랬지.
行ってまえ。